미슐랭 빕구르망 대여초는 셩지행 맛집입니다. 팀쿡도 다녀갔을 만큼 유명한 곳인데 셩지행은 육즙 가득한 구운 고기 호빵 같은 느낌의 맛입니다. 상하이 디즈니랜드에 위치한 도날드 다인 앤 딜라이츠는 도날드 덕을 컨셉으로 꾸며진 식당입니다. 앞접시부터 도날드 발 모양이고 어니언 링은 도날드가 메고 나오는데 너무 귀엽네요. 중국에 왔다면 훠궈죠. 초우초우는 상해에서 하이디라오의 고급 버전으로 불리는데 재료도 신선하고 국물 역시 진국이라 훠궈를 좋아한다면 여기 추천드립니다. 하퍼 드링크는 상해 현지인들도 웨이팅하는 양꼬치 맛집입니다. 꼬치는 구워다 가져다 주시는데 적절한 간과 향신료가 딱 맞게 구워져서 나와서 정말 맛있습니다. 옥수수 꼬치와 팽이버섯은 꼭 시키셔야 해요. 중국 내에서도 유명한 북경오리 맛집으로 어린 오리의 껍질을 설탕에 찍어서 주시는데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보통 느끼해서 많이 먹지 못하는데 여긴 정말 맛있어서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여기는 카페인데요. 추천하고 싶어 소개드립니다. 모든 음료수에 귀여운 곰인형을 붙여서 줍니다. 집에 가져와서 달아놓으면 너무나 귀여워요.